지갑 통장된 쇼룸투어. 엔조블루스 쇼룸 왔고요. 치마 입어볼게요. 오늘 입고 온 룩이랑 색감 완전 찰떡이고요. 입자마자 제 거라는 직감 와버렸고요. 플리츠에 촤르륵거리는 소재라서 안 부해 보이고 핏 완전 예쁘고요. 심지어 체크예요. 너무 귀엽잖아. 스컬프터 쇼룸 왔고요. 이미 찜하고 왔던 후드집업 입어봤습니다. 이거 L 사이즈고 짜잘한 꽃 원단이 진짜 너무 귀여워요. 근데 자수가 체크야. 그럼 환장하는 거지 뭐. 이건 같은 모델인데 네이비고요. S로 입어봤습니다. 확실히 저는 숏한 기장감이라 핏한 게 더 예쁜 것 같아요. 이거는 자수가 땡땡이 원단이에요. 땡친자들 그냥 환장해버리는 거지 뭐. 땡친자 접니다. 다음은 aeae 쇼룸 왔고요. 나시의 후드 주머니, 근데 레이스 디테일. 진짜 너무 귀여워. 바로 입어봤는데 역시나 귀엽고요. 이런 디테일 진짜 사랑해. 마지막으로 유니클로 왔고요. 나그랑티 분명 저 초딩 때 입던 건데 왜 이뻐 보이냐고요. 왜 사고 싶냐고요. 오늘도 다 샀고요. 통장이지만 good 소비였다.